섬세한 눈매를 위한 선택, 릴리바이레드 신상 나인투나인 슬림 젤 아이라이너가 드디어 나왔어요. 이 밀리미터 초슬림으로 점막부터 꼬리까지 정교하게 그릴 수 있다는 사실. 부드러운 젤 텍스처라 자극 걱정은 이제 그만. 강력한 워터프루프 오일프루프 효과로 하루 종일 번짐없이 또렷한 눈매를 유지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컬러로 나만의 눈매를 완성해보는 건 어때요? 이 밀리미터 초슬림으로 섬세하게, 부드러운 젤 텍스처로 자극 없이, 워터프루프 기능까지 완벽하답니다. 사용해보신 분들의 리얼 후기. 릴리바이레드 슬림 젤 아이라이너는 진짜 인생템이에요. 라인 그리기 엄청 쉽고 발림성도 너무 좋아요. 발색도 잘 돼서 여러 번 덧바를 필요도 없고 지속력도 대박. 웜톤, 쿨톤 상관없이 컬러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아요. 칠 호 애쉬 브라운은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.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는 한 번 쓰면 다른 건 못 쓸걸요? 또 다른 분은 눈 화장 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라인 컨트롤이 쉽고 부드럽게 발려서 자극이 없어요. 번짐도 없고 지속력도 좋아서 아침 화장이 저녁까지 그대로. 데일리로 일 호 매트 블랙, 특별한 날엔 오 호 카라멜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준답니다. 덕분에 아이 메이크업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요.